지금부터 2019학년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의학과 3학년 가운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신창수 학장님, 서창성 병원장님, 정형외과 교실 이명철 교수님, 발전후원회 간사이신 이호영 교수님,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19년도 White Coat Ceremony에 오신 학생들, 학부형님들 환영합니다. 길지 않은 방학이었지만 학생 의사가 된다는 그런 설레임으로 이날을 여러분들은 기다리셨을 걸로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교수님 옆에서 살아있는 지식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매일매일 배우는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놓쳐서는 안 될 귀중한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임상에 올라가시면 동료를 소중히 여기시고 앞서 의학의 길을 걸으신 교수님들을 존중하고 또 환자를 존중하셔야 합니다. 이 행사장으로 제공해 주신 병원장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임상실습을 시작하는 학생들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학부형 및 교수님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축복이 가득하기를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인공들뿐만 아니고 주인공들이 여기까지 오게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가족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네요. 근데 죄송스럽게도 자리를 다 앉지 못하게 해드리고, 그다음에 심지어는 반대편에서 대형 교회에서 어떻게 모니터로 보듯이 하듯이 좀 모시게 돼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누구한테도 뒤지지 않는 지식이 1번입니다. 1번. 그래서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100이면 100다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 계시는 우리 내과 과장님 전국 수석했습니다.
교수님께 인사. 학생이 돌아서서 차렷. 인사. 학생은 단상 아래로 내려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최정민, 고진수, 이소정, 이자윤, 이서연 학생입니다. 학생은 교수님께 가운을 드리기 바랍니다. 교수님께서는 학생에게 가운을 입혀주십시오.
학생 차렷, 교수님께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인사. 정세희, 기도혁, 김경아, 김관우, 김남백 학생입니다. 학생은 교수님께 가운을 드리기 바랍니다. 교수님께서는 학생에게 가운을 입혀주십시오. 학생 차렷, 교수님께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김남준, 김도영, 김종석, 김도현, 김동호 학생입니다. 바랍니다. 학생 차렷, 교수님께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이상민 학생입니다. 학생은 교수님께 가운을 드리십시오. 학생 차렷, 교수님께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학생은 단상 아래로 내려오셔서 자리에 앉아 이시민, 김영훈 학생입니다. 학생 차렷, 교수님께 인사. 이진기 학생입니다. 학생은 단상 아래로 내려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교수님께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인사. 학생 차렷. 교수님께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인사. 학생은 단상 아래로 내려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김재영 기획과장님 감사드립니다. 이태희, 박서우, 박성배, 박수은, 박예찬 학생입니다. 교수님께서는 학생에게 가운을 입혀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은 교수님께 가운을 드리기 바랍니다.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학생은 단상 아래로 내려오셔서 배준영 학생입니다.
학생은 교수님께 가운을 드리기 바랍니다. 학생 돌아서서 차렷. 인사. 학생 차렷. 교수님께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인사. 학생 차렷. 교수님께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인사. 학생은 단상 아래로 내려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신재영. 인사. 학생 단상 아래로 내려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네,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인사. 학생 단상 아래로 내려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 학생 입장하겠습니다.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학생은 단상 아래로 내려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교수님께 인사. 학생 돌아서서 차렷. 중에서 학생 대표의 선서. 학생이사 선서.
선, 서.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의학과 3학년 구자윤,
김성환 등
152명은 이 흰 가운을 우리가 가져야 할 엄중한 책임과 사명감의 상징으로 여기고 임상실습에 성실히 임하여 학생의사로서 본분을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성실한 자세로 의학과 의술을 배우고 익혀 최선의 실력을 갖춘 의사로 성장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의학과 3학년 김성환. 저희 학생들 가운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해 주신 학장님, 병원장님, 각과 교수님들, 그리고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먼 길 마다 않고 달려주신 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년 동안 정말 힘들었지만 한 개 한 개씩 한 걸음씩 나아가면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것 같고요. 그 순간순간에는 얼마나 성장했는지 모르지만 지금 와서 보니까 많이 열심히 노력을 했고 그만큼 도움을 줄 수 있는 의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주변 친구들이 너무 열심히 잘해서 저 혼자 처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극복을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고요. 재밌었던 거는 동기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도 많이 해서 즐거웠고 또 수업 중간중간에 친구들과 같이 재밌던 경험이 있었어요.
네, 오늘 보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진지한 것 같아요. 이제 3학년 돼서 가운을 입는다는 거에 대해서 스스로 굉장히 많은 의미를 두고 있는 것 같고, 앞으로 훌륭한 의사가 되겠다는 그 포부들을 마음속에 갖고 있는 것 같아서 그걸 바라보는 모습이 아주 좋았습니다. 예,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 기억이 나지는 않는데, 저보다 오늘 학생들이 제가 올라갔을 때보다 더 진지하고 더 고민을 많이 하고 더 성숙한 것 같은 그런 인상을 받아서 아주 기분 좋았습니다. 오늘 아주 좋은 포부들을 갖고 있는 거를 봤고요. 근데 이게 쭉 이제 살아가다 보면 많은 환자들을 보고 이러다 보면 치여서 어느 순간에는 일에 지쳐서 내가 생각했던 걸 잊어버리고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는지를 잠깐 까먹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도록 자신을 자꾸 채근하면서 오늘 결심했던 좋은 의사가 되기 위해서 또 환자들의 마음을 늘 살피는 그런 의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서 10년 뒤에 오늘 선서했던 그대로의 의사가 되면 좋겠습니다.
3학년 이제 드디어 병원에 와서 처음 실습하는데 그 시작하기에 앞서 많이 배운 만큼 그거를 더 실천을 하고 그 환자들에게 더 다가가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좀 실감이 안 나긴 하는데 그래도 진짜 환자를 직접 보고 의사로서 한 걸음 더 나아간다는 생각에 좀 설레는 것 같습니다. 1학년 때는 기초 과목들을 배우고 2학년 때는 임상 과목들을 배우면서 이제 이론적인 내용들은 많이 익혔는데 실제로 환자가 이런 증상을 호소하면서 오면 어떻게 대처할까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이 많았는데 직접 겪어볼 수 있게 돼서 좀 설레는 것 같습니다.
뭔가 이 날이 절대 안 올 것만 같았는데 지금 벌써 와서 뭔가 되게 새롭고요. 그냥 되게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2년 동안 공부를 하면서 되게 힘든 점도 많았는데 동기들이랑 같이 해서 그래도 꽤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잘. 많은 시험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시험 끝나고 친구들이랑 놀거나 그냥 소중한 사람들과 같이 그냥 밥 한 끼 이렇게 하는 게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냥 밥 먹고 얘기하고 카페 가고 <laughs> 네. 그냥 술도 마실 때도 있고 다들 너무 고생 많았고 이제 2년만 더 버티고 국시 다들 합격해서 의사로 보자. 화이팅!
정한별, 항상 건강하고 훌륭한 의사가 되거라.
지난 시간 동안 함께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힘든 시간도 보내면서 여러모로 고마웠는데 올해도 다 같이 잘 지내봅시다.
저희 모두 동료 의료인으로서 의사가 되는 첫 번째 발걸음 내릴 텐데 모두 오늘 다짐을 굳건히 하고 엄숙한 마음으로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호야, 너도 아주 선배들을 따라서 열심히 하고 좋은 훌륭한 의사가 되기를 바랄게.